다른 이유는 없어요. 12시 갈까? 나란다, 나다다단다. <laughs> 예, 가운데 있어야지. 나바골렘. 뭐지? 어라. <laughs> 저. 그치, 격수 두 명이 낫지, 차라리. 저도, 어이구. 요리 하나 빨아야지. 7시. 두둔, 두두두두둔. 예, 요즘 리니지는 하시는 거죠? 게임을. 그러니까, 하시니까 7시를 가라고. <laughs> 저도 복귀한 지 한 13년 만에 복귀한 건데, 지금 한 4개월, 5개월 차 되는 것 같은데요. 영패 끊어갖고 워낙 애 아빠니까 딸내미를 재우다가 먼저 자는 시간이 더 많아갖고. 방송 지금 하시는 거예요? 아이고.
저도 초보인데. 아이고. 따란따다라다단따다다. 아이고, 지금 저는 이제 영패를 끊고 나서 이제 캐릭터를 <laughs> 이제 클래스별로 이제 장비를 다 나눠놨거든요. 하도 이제 오림 돌 때 왔다 갔다가 할 때 저도요. 용기사 캐릭터. 거허. 해골 변신 해야겠다. 하도 오림 돌 때 이렇게 장비 올렸을 다가 막 장비 빼놓고 다녀갖고 아예 그냥 아싸리 그냥 하려고 한 건데, 일단은 제가 게임하는 시간이 11시에 거의 접해갖고 한 2시간 정도밖에 못해서 거의 맨날 오림만 들은 것 같아요. 거의 낚시를 켜놓고. 이거 저 네이버에 갖고 아프리카 전자게집 치면 다 나오고요. 이거는 그거 아프리카 TV 1.80인가 된 그 뭐냐 스튜디오 새로 깐 거고 그러네요. <laughs> 예, 프리샷. 네, 프리샷이 지금 나온다 그래갖고 프리샷을 했는데 이게 지금 프리샷 해도 지금 다 제가 처음 깔아서 한 거거든요. 근데 예, 지금 다 기능은 몰라요. 그흐흐. 그게 지금 화질은 되게 좋잖아요.
두 번째 결로, 예. 그거 원래 저도 엑스스플릿으로 하다가, 예, 확실히 더 심해요. 덜해요, 덜. 확실히 그게 렉은 덜 심하고 화질도 되게 좋아지고 영상도 더 좋아지는 것까지 엑스스프리트고. 아, 그게 미국 프로그램인데 그것도 이제 방송하는 프로그램이거든요. 방송하는 프로그램인데 근데 이제 화질이 아프리카 TV보다 이제 설정하기가 더 좋고 방송 설정하기가 되게 좋아요. 근데 그게 저 같은 경우에는 지포스 그래픽 카드를 안 써갖고, 아유. 예, 지금 엑스스프리트보다는 지금 아예 그냥 하기에는 프리샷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해요. 잘하면. 예, 800대 600은 이제 이게 이제 그 해상도가 그 4대3 사이즈 중에 이제 컸을 때 키웠을 때 깨지는 게 제가 지금 1200에 800으로 게임하거든요. 그 중에 이제 800에 600이 이제 제일 화면을 1200에 600으로 했을 때 이제 제일 덜 깨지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라데온 그래픽 카드를 쓰거든요. 근데 라데온 그래픽 카드는 그 아프리카 TV에서도 그래픽 카드 GPU를 인식을 못하고 뭐 여러 가지 복잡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어, 아이고 이거 왜 이렇게 됐냐? 최적화를 찾아다 보다가 했는데 지금 1000K가 됐네요. 원래 3000K까지 했는데 어쩐지 요즘 유튜브에 올린 영상이 화면이 구리더라니.
1000K로 설정이 됐네. 이게 8000까지도 되거든요. 지금 프리샷까지는. 자꾸자꾸 리셋이 되네. 어서오세요. 어여쁜 낭자님. 나 오늘 어쩐지 구리더라니. 뭐 글자도 되게 크게 나오겠는데? 화면을 못 켜가봐갖고. 예, 그 옆에 이제 1000K짜리 있잖아요. 1000K 써있는 거 이게 유료, 아, 2000만 해도 좋아요? 응, 그쵸, 2000만 해도. 어, 깜짝이야. 우와, 오징어다, 오징어. 예, 오징어다. 오예. 오징어다, 오징어. 어, 죽겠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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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근데 기록 있어. 왜 이래? 왜 이래? 잠깐만. 허허. 오, 돈 벌었네요. 짝짝짝. 이야. 야, 오징어 같다. 오늘도 오징어 봤는데요? 이야, 어, 잠깐 깜짝이야. 예, 화질이 낮으면. 그거보다 이제 좀 화질이 선명하지가 않고 이제 뿌옇게 나오죠. 이렇게 글자가. 근데 그래픽카드를 지포스 거를 쓰면 상관이 없어요. 지포스 거를 쓰면은 CPU에 대한 그 부담감이 GPU로 커버를 해주거든요. 근데 지금 아프리카 TV에서 아프리카 TV에서 그 라데온 거를 GPU를 인정을 안 해줘갖고, 프로그램 인정을 안 해줘갖고. 그거, 그거 때문이에요. 그래픽 카드 때문이에요. 그래픽 카드. CPU가 가장 큰 문제긴 한데요. 컴퓨터 사양이 어떤 건지에 따라서 하지만 CPU를 바꿔야 되는데 CPU가 제일 바꾸기엔 돈 제일 많이 들거든요. 제일 답도 없고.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예, 깼다. 일단 그래픽 카드를 지포스 걸로 바꾸시는 게, 그러고 나서 설정을, 아, 지포스 거면은 설정을 지포스 걸로 바꾸시면, <laughs> 뭐, 해갖고 이게 설정하는 게 있거든요? 지포스로 바꾸는 게, 온, 화면 설정하는 거 영상에서 CPU에서 지포스 걸로 바꿔주는 걸로 있어요. 그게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어. 너무 오래돼갖고. 처음 할 때나, 이거 깔기 전까지만 해도, 저도 되게 CPU 사용량 전체가 높아갖고, 안 하다가, 지금 이제 애써 이제 최적화를 찾은 거거든요. 근데 화면 왜, 아, 1000K가 됐지? 업데이트 하다가 바뀌었나? 님 덕분에 오늘 발견했네요. 저기 1000K로 되는 거. 어쩐지 유튜브에 올린 영상이 자꾸 화면이 별로라서. 고생하셨습니다.